이제 그 엄청 매력적인 카페거든요. 오픈 시간이 안 나와 있습니다. 네이버에 검색해도 안 나오고 네이버 어, 디엠은 아닌데 이제 그 사장님이 올린 인스타 게시글을 확인해야 되는데 그 게시글을 매일매일 새로 올리시는 게 아니고 한 유월에 올린 게시글인데 거기를
어, 설마 디엠 디엠으로
아,
수정만 내용을
수정해서.
아 그래요?
수정만 하십니다. 그래서 뭐 몇 월 며칠 뭐 근데 어 그리고 더 특이한 게 영업 시간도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뭐 어쩔 때는 뭐 한 두 시간 영업, 뭐 두 시부터 네 시.
아, 이거 제주도민으로서 저는 그런 가게를 정말 안 좋아해서. 아,
아니 그- 그렇게 할 수 있어요. 자기 가게니까.
전날 미리 확인한 사람은 자칫 잘못하면 예, 예,
그러니까 전날 미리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.
그러니까 무조건 당일에 한 번 더 확인을 하긴 해야 된다는 말.
그렇죠. 예,
예, 내가 지금 가고 싶으면은 지금 인스타 그 걔를 확인하고 영업했으면 갈 수 있고.
어, 좋았던 카페 얘기하시는 거 맞죠?
예.
예, 그러니까 예, 예,
이거 일부러 욕 먹이려고 인터넷에서 욕
어, 어, 어
아니 근데
먹이려고 미리 이야기하시는 거 아니죠?
약간 어 한번 꼬는 거 아니죠?
이게 제가 근데 진짜 매력적인 곳이어서 여기도 꼭 커피 좋아하시면은 꼭 한번 가보시기를 저도 추천드립니다.
예. 예.
네.
표정을 잃었어. <laughs>
<laughs> 또 또 하나 하나만 더.
예.